오늘은 오후 배는 완전히 캔슬이에요. 태풍 때문에.
아, 둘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하늘은 우리를 환영해주지 않고 있습니다만, 저쪽에서 뭐 하시는 겁니까, 세부맘 지금? <laughs> 명상하십니까?
마음을 비우는 중.
아, 마음을 비우고 계십니까? 그래도 뭐 분위기는 있습니다.
아니, 오늘 스케줄은 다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예.
그 아침에 눈 뜬과 동시에 폭우주의보?
예.
폭우주의보까지 떠가지고 아, 오늘 일정을 우리가 소화를 해낼 수 있을지.
뭐 이런 거라 뭐 예상 안 하셨습니까?
우리 여행에 항상 여행은 예상은 하죠. <laughs> 무슨 계단 있는데?
아, 이쪽으로 내려가면 이 바닷가로 내려가서 이 스노클링도 할 수 있고 하는 포인트인데, 예, 지금 또 비 옵니다.
비 와요. <laughs> 건아 조심.
예. 이렇게 일로 내려가는 겁니다. 일로. 이렇게 오솔길 따라서 쭉 내려가십시오.
어디 내려가?
이렇게 오솔길 따라서 이렇게 쭉.
내려가면 절로 가는 건데?
저쪽에 또 계단이 있습니다.
그러네?
예, 제가 또 갔다 왔지요.
아,
어우, 저 파도 소리.
아니 여기는 바람이 한 점 없는데.
예.
우리 밑에 가면은
아, 근데 구름은 예술입니다, 오늘. 아, 요런 뭐 꽃도 있고. 꽃이 이쁩니다. 꽃이 이쁩니까? 세부맘이 이쁩니까? 당연히 세부맘이 이쁩니다. 이야, 바다다!
이야,
아, 이게 날씨만 좋은 물은 진짜 깨끗할 것 같다.
이쪽이다 이쪽.
이런 식으로 여기에서 원래 이렇게 내려가서,
우와! 우리처럼 물 무서워하는 사람 무섭다.
아, 이거 쓸려가지, 이 사람아.
근데 바다를 좋아하는 사람은, 아, 참고로 오늘은 여기 루손 쪽에 태풍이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파도가 많이 치는 거고, 아, 평소 때는 요거보다 조금 덜 합니다.
필리핀에 여행을 왔는데 날씨가 이렇게 막 비가 오고 막 바람이 많이 분다. 이럴 때 제일 조심해야 될 게 뭔지 아십니까?
뭔데요?
바로 저 야자수입니다.
아, 야자 떨어져서?
<laughs> 제가 세부맘 만나기 전에 필리핀에 처음 왔을 때는 상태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laughs> 상태가.
<laughs> 근데 이런 날 이렇게 저 밑에 지나가다가 떨어진 야자수를 머리에 맞고 나서부터 <laughs> 상태가 이렇게 됐습니다.
<laughs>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바람 많이 불 때는 저 야자수 밑에 지나갈 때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가 산티아고 화이트 비치라고 해서 저희가 묵는 숙소에서 한 tricycle 타면은 5분도 안 걸리고 걸어서는 조금
그치. 아, 걷기에는 좀 힘들고 tricycle 한 100페소?
저희 리조트에서 볼 때는 바다가 다 새카맸거든요. 근데 여기 와서 보니까 그래도 색깔이 보여요.
예. 이게 진짜 날씨만 좋은 바다 색깔 끝내주겠다.
여기
와.
괜히 멀리 바닷가를 갈 필요가 없이 여기만 소개하는 것으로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여기가 망고들롱 비치 거기하고 우리 숙소고 사이에 있는 위치라서 그닥 멀지가 않습니다.
근데 오히려 여기가 분위기는 더 비치 분위기가 나고, 아, 날씨가 아쉽습니다. 그래도 이런 걸 보여드릴 수 있다는 게 어딥니까?
어제 갔던 망고들롱 비치는 이 바닷속 안에 좀 해초도 있고 이게 오히려 바닷속은 별로였는데 여기가 오히려 비치는 훨씬 낫네요.
네. 확실히 이 세부를 여러 번 방문하신 분들 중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조금 새로운 경험, 색다른 경험의 곳을 해보고 싶다 할 때는 어이 까모테스도 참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비가 오고 태풍이 불어서 배가 못 떠도 우리의 여행은 계속된다. 아, 또 다른 동굴로 왔는데 여기는 좀 정리정돈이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깨끗해요. 파라이소?
예.
파라이소?
아, 여기도 마찬가지로 entrance fee는 어른이 100페소, 어린이는 50페소. 잘 꾸며놨다, 여기는. 오히려 분위기는 처음 간 데보다는 좀 더 관광지스럽고 깨끗하게 꾸며져 있는데 안에 이제 동굴은 어떨지. 어디로 들어가는 거? 아, 여기로 들어가는구나. 여기로. 여기가 입구입니다, 여기. 아, 여기. 자, 들어갑시다. 건아, 미끄러 조심해. 잡아, 이거. 이야, 과연 여기는 어떤 분위기를 우리에게 보여줄지, 과연 이 고프로가 이 <laughs> 영상을 담을 수 있을지 살짝 불안하긴 합니다.
조심조심. 자,
이야.
어이구.
자, 일단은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조심조심. 아, 아까 머리 조심. 수구리, 수구리. 오, 물 깊은 것 같은데? 봐봐, 물고기 있어거나?
물고기.
<clears throat>
<laughs>
싹 발만 들어가 봐.
너무 무서워.
일단 뜨나 봐봐. 자기가 살짝 뜨나.
어? 엄마. 하나 건희 씨.
뜨긴 떠.
나는 여기서 수영 못하겠다.
<laughs> 올라와, 올라와, 하지 마, 그럼.
저는 못 들어가고 포기했어요. 너무 무서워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우리 아들이 나보다 더 용감하네. 아.
여기는 수영 잘 하시는 분들이 오시면은 참 재밌게 살짝살짝 다이빙도 할 수가 있고 재밌게 지낼 수 있는, 수심이 한 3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세부맘처럼 수영 젬뱅이인 사람은 여기는 좀 무서워합니다. 첫 번째 폭포, 거기가 수영 못하는 사람들한테는 좀 좋고, 여기는 저기 있네요. 수영 젬뱅이. <laughs> 저기 <laughs> 저 사람은 무서워서 건이도 살짝 무서워하더라고. 발이 안 닿으니까. 그래서 나름 이렇게 구분을 해서 즐기시면 되실 것 같아요. 저희는 지금 이 까모테스의 제일 번화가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오른쪽에 목적지가 있다고 그랬는데,
오른쪽은 이거잖아. 이 안에 있나?
아, 여기 역시 제일 번화가답게 짐도 있고, 예전에 왔던 기억이 납니다. 이 바다를 보니까.
그때 우리도 젊었는데.
이쪽이 다 식당 그 바베큐 파는 시장 같은 거였는데 이런 식으로 바뀌었네.
아, 저 여기까지 왔는데 우리 건이가 또 피자를 먹고 싶다고 해서
여기가 또 피자 맛집.
그래서 찾아왔어요.
이쪽은 그 첫 동굴을 가시는 분들은 들려서 여기에서 먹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쵸, 저희가 어저께 갔던 동굴.
그렇죠?
어.
Okay, so let me repeat your order.
오케이.
So one Hawaiian, one four cheese, and one carbonara pasta. And for the drinks, two Coke Zero.
Yes, that's yes, thank you.
Okay, thank you for.
맛있는 바베큐 냄새도 나고.
분위기도 바다를 이렇게 딱 바라보면서 뭐 괜찮네요. 근데 지금 제가 뭔가를 하나 봤는데 저기에 삼겹살을 파는 것 같습니다.
예. 삼겹살이요?
예. 그러면은 제 생각에는 분명히 소주도 팔지 않을까 싶은데 콩 삼겹살이라고 팝니다.
콩 삼겹살이요? <laughs> 아, 역시 한국 분들은 까모테스까지. 여기 까모테스가요, 우리가 다니는 지금 이틀 동안 한국 분은 한 번도 마주치질 않았어요. 서양 관광객, 그 다음에 대만 관광객이 의외로 많이 들어와 있어요. 근데 여기 삼겹살을, 아, 콩 삼겹살. 근데 문이 닫아 있네요. 어서 오세요 하고.
저녁에만 하는 거 아닐까요?
아, 그러면 한번 봐야죠. 저녁에만 하는지 아니면 팬데믹 기간 동안 안타깝게 문을 닫았는지.
네. 오늘 저녁에 또 한번 와야 됩니까?
아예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오늘은 리조트에서 저녁에는 건의를 위해서 쉬어야 돼요.
알겠습니다. 아, 지금 세부맘 얼굴 찍어도 되겠습니까?
아, 제 얼굴이요? 아, 괜찮습니다.
지금 그냥 막 나가기로 했습니까?
이거 우리 건이가 좋아할 것 같아요.
아, 맛있습니까?
하나.
건아, 이제 스탑.
아, 먹어봐.
이거, 야, 깔보나라 나왔어. 건이.
이거? 그거 먹어봐.
그것도 맛있을 것 같아.
이게 넌인가 넌? 넌?
난. <laughs>
너가 아니라 나? 어. <laughs>
너는 넌이냐? 나는 나다. <laughs> 여기 사장님께서 추천을 해주신.
네 가지의 치즈가 다 들어있는.
예.
근데 치즈가 들어가서 그런지 냄새는 꼬릿합니다.
예. 아, 그럼 그렇습니까?
예, 냄새는 꼬릿한데 겉모습에는
어우, 치즈 늘어나는 게 아주, 야.
꼭 초콜릿이 뿌려져 있는 것처럼.
하나 뜨거워, 조심.
다른 곳의 포치즈는 치즈가 많이 들어가 있는데 그거에 비해서 치즈가 많이 들어간 건 아니지만, 먹기에는 충분하고, 먹기에는 충분하고, 이 집 치즈는 다 고소함으로 승부를 하네요.
어.
어? 이 피자가 치즈가 하나도 안 들어간 피자 도우만 먹으니까 너무나도 익숙한 그 향기와 맛. 뭐냐면 우리 가래떡 연탄불에 이렇게 구워가지고 그리고 딱 먹을 때 느껴지는 그 향과 맛이,
어. 아, 그래? 그렇네.
내가 이거 어디서 많이 맛본 건데 이랬잖아.
배가 고파서 냉장고를 여니.
8시 반 거는 close가 됐대. Fully book이래.
누구야? 그 여기는 누굴 뭘 기다리는 사람?
벌써. 11시 반. 그러니까 다시 카운팅을 하는데 거의 닫혔대. 그래서 지금 싸움이 났습니다, 지금. 필리핀 사람들이 온라인으로 부킹도 못하게 해놓고서는 fully book 해놨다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랬더니 가드가 이틀 전부터 온라인은 하는 거고 온라인에서 어차피 50명밖에 미리 예약을 못하게 되는데 무슨 소리냐, 니네가 빨리빨리 안 해놓고서 왜 여기서 승질내느냐, <laughs> 막 지금 싸움이 났습니다.
드디어 저희 탈출합니다.
<laughs> 와, 장장 오전 7시부터 지금 2시까지.
<laughs> 몇 시야?
와, 5시간.
7시부터 2시면 6시간.
아, 그렇습니까?
<laughs> 6시간 고생 끝에 드디어 까모테스 섬에서 탈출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 오셔서 어디가 됐든 섬을 방문하실 때는 날씨에 의해서 변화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날 저녁 당장 비행기 타고 가야지 하시는 분들은 착오가 생길 수도 있다라는 거 저희를 통해서 꼭 <laughs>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지금까지 까모테스에서 세부맘이었습니다.